요즘 젊은이들이 탈출을 꿈꾸는 진짜 이유, 행복한 브레인. 요즘 젊은이들이 탈출을 꿈꾸는 진짜 이유. 탈출이라는 단어가 한국 젊은이들 사이에서 하나의 키워드로 자리 잡은 지 이미 오래다. 탈조선, 한강물 맑다, 해외 취업, 워킹홀리데이 같은 단어들은 단순한 유행어를 넘어 한 세대의 집단적 심리를 적나라하게 드러내는 증상이다. 이 현상은 더 이상 소수 용감한 이들의 모험이 아닌 수많은 일반적인 젊은이들이 진지하게 고민하는 생존 시나리오 중 하나가 되어버렸다. 중요한 것은 이 탈출 열망이 단순히 외국에 대한 동경이나 더 나은 경제적 조건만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점이다. 그것은 한국 사회가 청년 세대에게 돌려보내는 위험 신호에 대한 총체적인 반응이다. 젊은이들의 발길이 향하는 곳은 단지 지리적 공간이 아닌 희망이라는 정신적 안식처이자 가능성이라는 대체 현실이다. 그렇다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등지고자 하는 그들이 꿈꾸는 탈출의 진짜 이유는 무엇인가? 1. 인생 게임의 룰 자체에 대한 불신, 끝없는 경쟁, 고정된 보상. 많은 젊은이들이 체감하는 가장 큰 문제는 아무리 해도 안 된다는 무력감이다. 그들은 어릴 적부터 공부 잘하고 좋은 대학 가고 좋은 회사 들어가면 행복하게 잘 산다는 사회가 제시한 단 하나의 공식을 믿고 죽도록 달려왔다. 그러나 결승점은커녕 출발선에서조차 치열한 경쟁을 강요당한다. 스펙 쌓기의 지옥순환. 좋은 대학을 가려면 스펙이 필요하고 좋은 회사를 가려면 더 화려한 스펙이 필요하다. 이 과정에서 쌓이는 빚과 스트레스는 감당하기 어렵다. 문제는 이 모든 투자의 끝에 기다리고 있는 것이 임금 체감이라는 현실이다. 열심히 공부하고 취업해도 집 한 채 장만하기는커녕 생계를 꾸리기에도 버거운 월급이 주어지는 모순을 목도하게 된다. 노력 신화의 붕괴. 기성세대가 목청 높여 외치는 노력은 이제 통하지 않는 주문이 되어버렸다. 부모 세대가 경험한 노력 대비 성과의 공식이 더 이상 유효하지 않다는 것을 그들은 뼈저리게 느낀다. 노력해도 보장되지 않는 미래 앞에서 노력 자체의 의미가 사라지고 있다. 이들은 게임의 룰이 공정하지 않으며 보상이 더 이상 의미 없다고 판단한다. 따라서 그들이 선택할 수 있는 최선의 수는 다른 게임판을 찾아 떠나는 탈출이다. 2. 삶의 질이라는 사치품, 쉼없는 생산성과 문화적 피로감. 젊은이들이 꿈꾸는 탈출은 단순히 돈 더 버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삶의 질이라는 한국에서는 사치품처럼 느껴지는 것을 되찾기 위한 몸부림이다. 빨리빨리 문화에서의 탈주. 한국 사회의 빨리빨리 문화는 효율성과 성장을 가져왔지만 동시에 개인의 일상과 휴식을 짓밟았다. 칼 같은 출근 시간, 끝없는 야근, 주말에도 이어지는 업무 연락은 내 시간이라는 개념을 무너뜨린다. 젊은이들은 인생이 왜 이렇게 전쟁터 같지? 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며 일과 삶의 균형이 잡힌 사회를 동경한다. 문화적 피로감, 위계적이고 경직된 조직 문화, 과도한 체면 차리기, 눈치 보는 문화, 소위 한국적인 인간관계는 큰 스트레스 요인이다. 젊은 세대는 수직적 관계보다 수평적 소통을, 형식성보다 실질을, 집단보다 개인을 중시하는 가치관을 가지고 자랐다. 이들이 느끼는 문화적 괴리감은 사회 전반에 대한 소외감으로 이어진다. 그들이 원하는 것은 단순한 월급 인상이 아니라 저녁이 있는 삶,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시간, 숨 쉴 수 있는 관계다. 이 삶의 질을 찾기 위해 그들은 한국을 벗어난다. 3. 헬조선 너머 평범한 행복의 가능성을 찾아서. 헬조선이라는